이제 묵상 기도하심으로 수요성경 묵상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앞에서 예배함이 기쁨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들여 예배할 때에, 또 주님의 말씀을 대할 때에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오늘 이 시간이 하나님의 마음이 각 사람에게 전달되고 출애굽기 삼십구 장의 말씀이 온전히 우리에게 전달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십구 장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성경 백사십이 면 즈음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사십삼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읽고 성도님들께서 한 절 읽으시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 바지를 만들어 그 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에봇 어깨 바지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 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그것에 네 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이라. 다 금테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열두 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따아 흉패에 붙이고 또 금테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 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고 그 따은 두 금사슬을 흉패 끝 두 고리에 꿰, 꿰매었으며 그 따은 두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받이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 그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받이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쪽에 달고 청색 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에봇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갑옷 깃같이 그 주멍 주위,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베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들을 만들고 가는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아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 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궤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 잔 곧 버려놓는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놋제단과 그 놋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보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출애굽기 말씀을 일 장부터 오늘 삼십구 장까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난 한 해 동안 쭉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사십 장 마지막 장을 마치면 교회 일 주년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출애굽기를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 출애굽기 삼십구 장은 그동안 하나님께서 지시하셨던 내용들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다라는 내용들이 반복됩니다. 이제 성경을 참고하시고 또 가지고 계신 내용들을 보시면서 말씀에 주의하고 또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같이 깨달아가고 은혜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성경책을 찬찬히 살펴보십시오. 일 절 말씀에 보면 중요한 표현이 등장하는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오늘 일 절부터 사십삼 절 사이에 열 번 등장할 겁니다. 일 절부터 사십삼 절 사이에 열 번이나 같은 표현이 등장하는데 그 표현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되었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명령만 하시면 무엇을 하겠습니까? 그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이 있어야죠. 그래서 열 번 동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렇게 나올 것이고, 그 뒷부분에 가면 그 절들이 채 끝나기 전에 마지막 부분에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순종했다라는 것이 짝을 이루며 등장할 겁니다. 이제 일 절 말씀 성경책을 다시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어떻게 끝납니까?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명령하시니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순종하는 것이죠. 이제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금을 어떻게 한다고 합니까? 얇게 친다는 겁니다. 금이 찰흙도 아니고 진흙도 아니고 얇게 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온도를 맞춰야 하고 그냥 치면 안 되고 기술이 필요하죠. 그런데 치는 것도 어려운데 그 다음 금이 마치 색종이처럼 성경을 보십시오. 오려서. 금을 오리기도 하고요. 더 나아갑니다. 이 금을 가지고 무엇을 만듭니까? 실을 만들어요. 금을 얇게 치는 것도 어려운데 오리고 실까지 만듭니다. 지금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냐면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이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으로 이 일들을 감당했다는 거예요. 금을 얇게 치고 오리고 실을 만들 만큼 이 놀라운 일들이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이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또 오 절 말씀으로 넘어가면요. 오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성경을 보시면 어떻게 끝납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자, 여호와는 말씀하시고 백성은 하였더라. 여호와는 말씀하시고 백성은 순종하는 거죠. 이게 성막을 만드는 아주 중요한 키워드였다는 겁니다. 이제 육 절로 넘어가면요. 육 절 말씀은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이제 이 에봇에 보면 호마노라는 보석을 깎아서요, 도장을 새기는 것처럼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깁니다. 나중에 제가 피피티로 그림을 다시 올려드릴 텐데 그림을 보면요, 왼쪽 어깨와 오른쪽 어깨에 보석이 있는데 이 호마노 보석 위에 한쪽에 여섯 명, 다른 한쪽에 여섯 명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우리 출애굽기 이십팔 장 구 절부터 십사 절에도 한번 등장을 했었는데요. 이 호마노랑 어깨 바지 위에 여기에다가 보석을 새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보시면서 기억하시겠다는 거죠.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주시겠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기억해 주시겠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칠 절 말씀을 보면 에봇 어깨받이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이제 이때쯤 되면 펜이 있으시면 성경을 가지고 표시하시면 참 좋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동일한 말씀 하시지 않습니까? 칠 절 끝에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고 백성들은 하였더라. 이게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기본 신앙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시고 우리는 순종하는 거죠. 주님이 명사시라면 우리는 동사가 되어 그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제 십사 절 말씀으로 넘어갑니다. 십사 절은 가슴에, 제사장의 가슴에 달았던 흉패, 가슴에 붙였던 패를 이야기하는데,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열두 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제사장의 가슴팍에는 열두 개의 보석이 있었고, 이 열두 개의 보석에는 역시 한 민족 한 민족, 한 아들 한 아들의 모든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정리해보면 어떻게 되는 거죠? 두 어깨 바지에는 이쪽 보석에 여섯 명, 반대쪽 보석에 여섯 명의 이름을 새겨놓고, 앞에서 볼 때는 열두 개의 보석이 있었고 이 열두 개의 보석에 각각의 이름들을 새겨놓아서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어디서나 이들을 기억하시겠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것들을 보여주십니다. 이제 이십육 절로 넘어갑니다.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중간에 생략되었지만 우리가 앞서 다 살펴본 내용들이기 때문에 옷은 이렇게 만들고 흉패는 이렇게 만들고 어깨받이는 이러이러하게 만들고 여러 가지 식양의 모습들이 나오고요. 이십육 절 끝에도 밑줄을 치시면 좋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와는 명령하시고 백성들은 하였더라. 백성들은 순종하는 거죠. 이십구 절로 넘어갑니다. 이십구 절은 어떻습니까? 가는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아 띠를 만들었으니, 띠를 만드는데도요, 밑줄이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고 백성들은 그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이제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보면 조금 독특한 표현이 나오는데요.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삼십일 절에요. 그 패를 청색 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역시 순종이 나오죠. 여호와는 말씀하시고 백성은 하였더라. 여기 삼십 절에 패를 만들었다. 그리고 삼십일 절에 관 전면에 달았다. 이 말은 우리 제사장의 이마 부분에, 이것도 나중에 그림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사장의 이마 부분에 이렇게 쓰는 겁니다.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쓰는 거죠. 여기 개역개정 성경에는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 부분을 조금 더 원어의 의미에 가깝게 본다면 이런 의미입니다. 이 사람은 여호와께 속한 자다. 이 사람은 여호와의 사람이다. 나는 여호와의 사람입니다. 나는 여호와께 속한 자입니다. 이걸 제사장이 붙이고 살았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사장은 밥을 먹을 때, 움직일 때, 살아갈 때마다 자기가 입고 있는 옷의 보석을 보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이 백성을 귀히 여기시는지 깨달았을 것이고, 물을 마실 때 혹은 거울을 볼 때 자기 모습이 비춰질 때마다 또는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바라보는 것을 볼 때마다 나는 여호와께 속한 사람이다. 나는 여호와께 구별된 사람이다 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았을 것입니다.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말은 우리에게 두 가지 의미를 줍니다. 먼저 첫 번째, 사람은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가 참 중요합니다. 세상에 속해 있을 수도 있고 왕에게 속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주인에게 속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은 누구에게 속한 사람이라고요? 여호와께, 하나님께 속한 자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두 번째로 중요한 특징은 여호와께 속하기만 하면 무엇합니까? 속했으면 그 사람은 성결하게, 거룩하게, 구별되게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신약 성경에 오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제사장이라 부름받았습니다. 그렇다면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가슴에는 그리고 우리의 이마에는 지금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영적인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이 성막을 또 우리에게 주시고 제사장들에게 주신 은혜임을 생각해 봅니다. 이제 삼십이 절로 넘어가면 성경을 한번 자세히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사랑한다는 것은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삼십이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역시 밑줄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다 행했다. 그런데 한 가지 독특한 것 발견하시지 않았습니까? 지금 이 모든 것들, 회막의 모든 역사는 누가 만든 겁니까? 브살렐, 오홀리압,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몇몇 사람들이 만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삼십이 절 시작할 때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대표적인 몇몇 사람이 순종한 것이지만 그것을 이스라엘 자손이 했다라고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섬겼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이스라엘 자손의 역사로 받으신다는 겁니다. 교회를 섬길 때도 똑같습니다. 크고 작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심을 다해 섬기면 하나님께서 그거 받으실 때 이 교회가 내 앞에 순종하고 있구나, 이렇게 받으신다는 거죠. 삼십삼 절입니다. 역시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흥미로운 것은 성막은 완전 조립된 제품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하나의 개별 부품, 개별 재료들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완성된 성막이 아니라 그 성막의 하나하나의 기구들을 지금 모세에게로 가져왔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다음 주에 살펴볼 사십 장에도 등장하겠지만 이 성막은 고정형이 아니라 이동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가고 주님이 말씀하시면 서야 하기 때문에 이 성막은 이동이 필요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형의 건물, 이게 다 교회가 아니죠. 신약을 사는 우리들 각자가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이동하고 우리가 이동하는 그곳에 매일매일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 의미가, 이 메시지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은혜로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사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역시 이스라엘 자손이 여기에다가 밑줄을 한번 쳐주시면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몇몇 사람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그들이 대표로 했을 뿐 함께 기도하고 마음을 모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이 일들을 했다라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데요. 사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그 마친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이 구절에서 우리는 모세의 믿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여러 장에 걸쳐서 또 중간에 금송아지를 만들면서 무산될 위기에 처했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성막이 완성되는 겁니다. 저 같은 사람이라면 그 성막의 재료와 기구들이 제 눈앞에 있다면 바로 백성들 축복하고 참 수고하셨다고 하고 기도해주고 축복을 빌어주었을 겁니다. 그런데 모세의 오늘 사십삼 절을 보십시오. 모세가 위대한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일이 되어지는 것을 보고 일의 결과를 보고 백성을 축복하지 않습니다. 모세는 언제 축복하는지 보십시오. 먼저 그 마친 것을 자세히 봅니다. 본즉. 감정대로 기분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자세히 보는 겁니다. 그리고요, 그 보는 기준이 중요합니다. 내 눈에 좋은 대로 보지 않습니다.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하나님 명령대로 잘 되었는지를 보는 거예요. 하나님 명령대로 잘 만들어졌는지를 보는 겁니다. 이게 확인이 되니까 그 다음에 무엇을 합니까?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오늘 출애굽기 삼십구 장 사십삼 절 말씀은 구약 성경에 있는 한 구절의 말씀을 더 생각나게 하는데 아주 똑같은 구조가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첫 번째로 모세가 보았죠. 그리고 모세가 두 번째로 명령하신 대로 되었다는 것을 보았죠. 세 번째로 축복하죠. 창세기 말씀에 보면 창세기 일 장에 삼십일 절부터 또 삼 절, 이십팔 절 이 세 곳의 말씀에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내용이에요. 성경이 있으시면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과 삼 절과 이십팔 절을 한번 같이 보면 좋겠는데요. 창세기 일 장입니다. 창세기 일 장을 보면 삼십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무엇이 나옵니까? 보셨다는 거죠. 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일 장 삼 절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르시되, 출애굽기의 말씀과 비교해 보면 명령하신 거죠. 어떤 결과가 있었습니까? 삼 절 끝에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 명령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다음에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걸 보신 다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무엇을 주세요? 복을 주시며.
이십팔 절에는 복을 주시며, 다시 출애굽기 삼십구 장의 말씀으로 돌아와 보면 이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사건이 오늘 출애굽기 삼십구 장 사십삼 절에서 이 성막을 만들면서 다시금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창조해내시는 과정인 겁니다. 애굽의 노예였던 절망적이었던 그 사람들의 삶을 하나님이 태초에 사람을 만드시고 복 주셨던 것처럼 다시 한번 하나님의 민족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창조해내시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사십삼 절 말씀에 모세가 그 마친 것을 본즉 하나님이 보신 것처럼 모세도 보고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이 말씀이 이루어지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신 것처럼 사십삼 절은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막이 만들어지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실 때 하셨던, 보시고 명령하시고 축복하셨던 그 일을 오늘 출애굽기 삼십구 장 사십삼 절에서 다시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가슴이 뛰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 행복하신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로 이 땅에 인간과 하나님이 함께 교제할 수 있는 공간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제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는 쫓겨나고 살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사람은 더 이상 같은 공간에서 교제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한이 없고 끝이 없으시기에 다시금 성막을 만드셔서 우리 예전에 에덴 동산에서 그랬던 것처럼 다시 우리 이 성막에서 교제하면서 살자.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어서 우리 다시 그렇게 살아가자. 이 하나님의 소원과 바람이 성막에 담겨 있으니 이 성막이 다 만들어지는 삼십구 장 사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처음 창조하실 때처럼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성막을 주시고 오늘날 우리에게 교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 마음 기억하시고 남은 한 주 동안도 말씀과 함께 승리하시고 또 우리 하나님과 함께 정말 이 세상 가운데 주님의 빛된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출애굽기 삼십구 장의 말씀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것을 봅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실 때 보시고 명령하시고 복을 주셨던 그 사건이 오늘 본문에서 다시금 반복되며 모세가 그 모든 일들을 보고 명령이 이루어지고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다는 이 모습으로 되풀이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봅니다. 성막을 소중히 생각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봅니다. 주님의 전, 주님의 이 마음 귀히 여기며 남은 한 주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